존경하는 양산 시민 여러분, 지난 3년간 양산의 아름다운 변화를 이끌어온 나동연입니다. 3년 전의 양산을 기억하십니까? 갈등과 분열로 흩어진 민심이었습니다. 그 민심을 지금의 반듯한 양산으로 탈바꿈시켰습니다. 위대한 시민 여러분, 빚 갚는 데 이자만 1년에 60억이 들어가는 상황에서 저는 단 한 푼의 빚도 내지 않고 굵직한 일들을 모두 해냈습니다. 보여지기 위한 전시행정이 아니라 도시의 성숙도를 높이면서 미래를 준비하는 일들을 모두 해냈습니다. 그리고 지금 양산은 품격과 경쟁력을 두루 갖춘 선진도시의 면모를 갖추게 되었습니다. 아름다운 변화를 통하여 마침내 희망의 꽃을 피우기 시작한 것입니다. 요란을 떠는 후진적 행정이 아니라 정도와 내실을 추구하는 선진행정을 펼쳤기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위대한 시민 여러분, 지난 3년간의 의미 있는 이 변화가 진정한 일류도시 양산으로 계속 이어져야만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중단 없는 변화가 필요합니다. 아름다운 변화를 통해 이제 막 피우기 시작한 희망 양산의 꽃을 더 큰 변화로서 활짝 만개시켜야 합니다. 정의와 사랑이 넘치고 자연과 문명이 조화를 이루며 정신과 물질이 함께 풍요로운 성숙한 자족도시가 우리 모두가 바라는 그러한 도시입니다. 그 설레고도 무거운 길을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과 함께 헤쳐가고자 합니다. 변화의 주역, 통합의 적임자, 저 나동연만이 해낼 수 있습니다.
지식과 경험, 안목과 열정, 그리고 도덕성에 이르기까지 저는 그 어느 것 하나도 누구에게도 양보하고 싶지 않습니다. 의정활동 8년에 시정경험 4년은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저만이 가지고 있는 큰 자산입니다. 그리고 저는 노심초사 양산을 걱정하는 양산의 아들이자 양산을 가장 잘 아는 양산 전문가입니다. 전국에서 으뜸가는 양산, 위대한 양산 시대를 열어가는데 혼신의 열정을 다 쏟겠습니다. 그리고 행복한 여정을 30만 시민 여러분과 함께 동행하고자 합니다. 변함없는 지지와 성원을 부탁드리면서 늘 건강하시고 그리고 댁의 기쁨과 사랑이 늘 충만하시기를 기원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